이용대 코치도 어쨌든 한국 배드민턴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죠. 이용대 선수도 거의 저, 예, 저도 남자지만 예, 이용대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분발해, 분발해야겠네. 분발해야겠네. 아. 오. 어, 배드민턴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메달리스트 하태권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스튜디오나 예, 예, 부스가 아니고 이게 밖에서 식당에서 이렇게 또 배드민턴 관련된 방송을 우리 윤장현 캐스터와 한다는 게 아, 뭐 저도 영광입니다.
네, 그쵸 그쵸. 네. 아, 저도 위원님이랑 이제 밖에 처음 나오잖아요, 저희.
예, 예,
예, 스튜디오에 꽉 막힌 습한 곳이 아니라 이런 쾌적한 곳에서 하니까 굉장히 좋고, 예, 또 위원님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예. 예. 아, 음식도 좋고.
이 멘트, 멘트 괜찮았죠?
네, 고맙습니다. 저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좋아.
<laughs>
자, 배드민턴 얘기하시죠.
네, 이제 하-, 코리아 오픈이 지금 여수에서 한창 좀 진행 중에 있는데 위원님 오늘 또 중계하셨잖아요. 예, 사 강 안세영 선수랑 또 우리 킹콩조 잘 올려놓으셨고 저희가 녹화 기준이 좀 준결승까지이기 때문에 예. 코리아 오픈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아, 근데 이거는 짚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뭐 제가 뭘 올려놔요.
원래 이게 중계하는 사람들 그렇게 저희 사석에서 얘기합니다.
아, 저는 그거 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예.
아, 자부심을 갖기 위해서.
그쵸, 그쵸. 예.
어, 저는 그런 멘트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해설을 해서 올려놨어야 돼요. 뭐 지금 오늘 준결승에 이제 남자 복식까지 이제 서정목이 올라갔는데, 저는 이제 그 해설을 여자 단식, 여자 복식만 하고 왔는데, 경기가 다 이제 박빙으로 펼쳐지긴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 선수들이 이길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음. 아.
어떤 뭐 기세다 그럴까요? 점수가 이제 접전으로 흘러가지만 결국에는 우리 선수들이 이길 거라는 그런 조금 제 생각이 맞아 떨어졌어요.
네. 뭐 방송 중에 하실 때 경기 끝나고 저희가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쉬잖아요. 그럼 나오면 옆에서 어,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어, 얘 좀 질 것 같은데요? 어려운데요? 이런 걸 진짜 말씀 많이 해주세요. 근데 그게 제가 같이 중계했을 때는 거의 한 구 할 이상? 백발백중이라면 너무 좀 사기니까 예. 한 구 할 이상? 근데 보면은 그렇게 듣고 나서 이제 제가 같이 진행을 할 때 보면 어, 저 선수 진짜 컨디션 안 좋은 것 같다. 이게 딱 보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그래서 하태권 위원님의 해설을 잘 들으시면 여러분들의 배드민턴 지적 이 지식도 많이 올라갈 수 있다. 네. 저는 바로 옆에서 느꼈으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두 개만 더 갖다 주세요. 두 개. 예, 예, 예. 맛있네요.
뭐 일단 남자 단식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남자 단식은 좀 대체로 많이 아쉬운 최근이죠.
한국 배드민턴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죠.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훈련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남자 단식이 뭐 여자 단식도 그렇지만 단식이 좀 어렵고 힘든 종목이거든요. 정말 단식은 복식과는 다르게 타고나야 되는 부분이 많거든요.
아, 어, 맞아요.
이현일 선수 같은 경우는 세계 랭킹 일 위까지 찍었던 그 이현일 선수, 왼손잡이, 아, 테크니션, 그렇게 빠르지도 않은 선수가 세계 랭킹 일 위를 찍을지는 저는 몰랐거든요.
예, 예, 예. 예. 그쵸.
이 단식은 타고난다는 부분이 이현일 선수가 이 손목을 제끼잖아요. 여기에 다 써요. 이게 다요.
아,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이현일 선수의 어떤 그 신체 조건, 남자 단식은 이 타고나야 된다는 그게 있거든요.
음,
좀 어려운 상황에서 뭐 남자 단식, 남자 단식 선수들이 정말 불굴의 투혼을 발휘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여자 단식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그렇죠.
말할 게 없죠, 사실. 예.
뭐 이 방수현 선배 이후에 가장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 다섯 개 대회 우승했잖아요. 아홉 개 대회 출전해서 지금부터 우승한다면 백 번 넘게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기량을 갖고 있는 안세영 선수.
예.
그리고 또 김가은 선수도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고,
아, 김가은 선수가 사실 그 뭐 주요 대회 때마다 보면 팔 강에서 좀 머무르는 게 좀 굉장히 많고, 예. 사 강을 간다 하더라도 이제 흔히 표현하는 좀 뒷심이 부족해서 좀 떨어진 경우가 있고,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딱 그 부분 한 번만 터지면 전 올라갈 것 같거든요.
시합을 하다 보면 이 우승했을 때 그 짜릿함, 그 짜릿함을 다시 맛보기 위해서 피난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아, 예.
김가은 선수도 승리의 기쁨, 우승의 그 맛을 착 한번 챈다 그러면 충분히 안세영 선수만큼 기량을 보여줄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단식까지 얘기했으니까 한번 드시죠. 와플이, 예, 원더플레이 구독자입니다. 남자 복식, 예, 레전드. <laughs>
이용대 선수도 거의 은퇴각이고, 이제 뭐 김동문 교수도 뭐 한국 돌아있기 때문에 레전드는 이제 좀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들이 활동하고 뭘 이러고 있으면은 살짝 빼,
예. 예.
한국 왔잖아요. 예, 한국 왔어요.
빼셔야 돼요.
예, 이제 한국 왔어요. 한국 왔으니까 한국에 없을 때는 아 그래도 뭐 얘기 듣는데, 아 그리고 맞다, 박주봉 감독님도 한국에 와가지고 계시니까 예, 뭐 레전드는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그냥 뭐 한때 뭐 잘했던 선수, 예, 이 정도. 두 개만 더 갖다 주세요. 두 개. 예, 예, 예. 맛있네요. 어쨌든 뭐 남자 복식 같은 경우에는 진용 선수의 어떤 두각.
음.
제가 사실 뭐 진용 선수가 좀 신체 조건이 좀 작다 보니까, 좀 파워가 없다 보니까 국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고 약간의 조금 우려가 있었는데, 아, 기우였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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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천재 우리 진용. 예.
정말 그 좋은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 조금만 더 어떤 그 정확성과 파워가 겸비된다 그러면 다음 세대를 책임질 수 있는, 또 그리고 어쨌든 뭐 국가대표이면서도 요넥스 팀 선수고, 또 요넥스에는 또 제가 지도를 했던 이용대 또 플레잉 코치가 뭐 진용 선수가 또 팀에 왔을 때 제가 숟가락 얹습니다.
예. 이용대 선수가 베이징 때 올림픽 금메달 따고 나서 배드민턴 최고의 스타로 올랐단 말이에요. 안세영 선수가 이제 뭐 한창 잘할 나이고 이용대 선수 그 나이 때 잘하기도 했고 그 정도의 인기를 따라가고 그 정도의 뭐 경험치, 명성 얻으려면 앞으로 이제 안세영 선수에 필요한 게 좀 뭐가 있을까요?
올림픽 우승이죠.
네.
어쨌든 뭐 냉정하게 평가한다 그러면 이용대 선수만큼의 어떤 전 국민적인 전 스포츠를 통틀어서 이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게 되려고 그러면 올림픽에서 어떤 안세영 선수의 우승, 금메달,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금메달과 윙크만큼의 화려한 celebration.
뭐 있잖아요. 정말 예.
A, A도 있고, 아, 그 포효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이용대 선수도 이십 대 초반 때부터 이제 우리나라 뭐 A급 선수가 이제 됐고, 안세영 선수가 이제 딱 그 느낌이란 말이에요. 이제 본인 스스로를 보여줄 수 있는 이번 아시안 게임 그리고 파리 뭐 이렇게 넘어서까지 빨리 비슷하게 받으려면 일 년 안에 이제는 뭔가를 좀 해줘야 된다.
그렇죠. 파리 올림픽에서 본인의 존재감을 전 국민들한테 이제 과시를 해야 되겠죠.
네. 개인적으로 이 선수들이 매체 좀 더 많이 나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는 모든 선수들, 모든 종목 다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원래는 이제 관심을 못 받다가 관심 받을 만한 계기가 생겼으니까 그 계기를 어떻게 본인이 갖고 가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이제 뭐 배드민턴도 그렇고 스포츠가 엔터테인먼트화 됐다고 보거든요. 그만큼 이제 많은 어떤 관중들, 팬들한테 이제 어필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시간은 한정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시간은. 매스컴에 나가면 그거는 어쨌든 내가 그 시간만큼 운동하는 시간, 내가 쉬는 시간, 그걸 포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뭐 제 생각에는 좀 더 어떤, 그렇죠.
해놓고.
올림픽은 사 년에 한 번씩 오잖아요. 안세영 선수도 이제 뭐 젊은 나이부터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많이 뛰면 다섯 번, 못 뛰면 네 번인데, 그 선수 생활 동안 네 번에 다섯 번의 기회에서 그거를 우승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다음에 좀 더 어떤 배드민턴 발전, 배드민턴의 인기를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인 거죠. 이용대 코치도 어쨌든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잘생긴 선수뿐만이 아니고 운동을 잘하는 선수로 이제 그렇게 이제 기억을 하는 거다고 생각을 하거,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세영 선수도 뭐 지금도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말 뭐 올림픽에서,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다 그러면 정말 이용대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
규모가 다르잖아요.
오.
재팬 오픈.
예.
네, 그러면 저희가 각 부문별로 누가 올라가는지 조금 굉장히 재밌지만 굉장히 좀 거칠게. 네.
혼합복식부터 하시죠.
아, 혼복부터 갈까요?
어쨌든 이제, 예.
서승재, 최유정 선수가 삼십이 강에 어, 리발디와 멘탈이랑 붙는데 여기는 뭐 일단은 올라갈 것 같고, 제가 볼 때 올라가서 맞붙을 가능성 있는 게 결국에는 이제 후앙동핑이 있는 이쪽이거든요.
팔 강전에서 이제 서승재 최유정 선수가, 예.
강? 예. 고비가 한번 오겠네요. 그리고 위쪽 보면은 여기 또 다른 이제 중국조랑 그리고 일본의 이제 사이토.
쟁스이 황예충이 올라가죠.
네.
삼, 사 번은
제가 볼 때는 말레이시아 토에웨이.
그렇죠. 말레이시아.
네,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 육 번은 이제 그렇죠.
김원호 정난은 못 나와.
워크오버.
에어커버.
칠, 팔 번은
여기는 독일 대 미국.
뭐 알아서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와타나베 히가시노.
일본이죠. 예, 구 번 일본.
네. 푸샤라 전투랑 쿠스마와히. 홍콩.
이, 그리고 홍콩조도 잘하는데 뭐 홍콩조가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프랑스, 말레이시아.
아, 프랑스죠? 팔 번 시드.
예.
괜히 시드가 아니죠?
아, 그리고 대만과 태국인데, 야.
이거는 대만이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예, 예.
아, 후링팡.
예, 양포환이 제가 좀 이름을 들어봤어요.
예.
고성현, 엄혜원이 올라가죠. 아, 어, 칠 번 시드네요.
네.
아, 뭐 그래도 뭐 애국자니까 고성현, 엄혜원한테 한 표.
그 다음에 홍콩,
일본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응치야오, 그리고 마스모토, 일본.
예, 일본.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중국.
아, 중국이죠. 사 번 시드.
아, 후앙동핑,
싱가포르와 중국.
웨이야신.
중국이죠.
어, 여긴 또 중국. 그리고
인도네시아. 오라, 우리 서승재, 최유정. 당연히 서승재, 최유정이죠.
리발디 멘타리를 이긴다.
그렇죠.
그리고 일본과 인도네시아, 야마시타 시노야 조합.
인도네시아가 이긴다고 봅니다.
아, 진짜요? 오.
일본조도 제가 못 들어본 이름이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 삼십이 강 덴마크, 태국.
태국이죠.
아, 자, 그렇게 빠르게 올라가면 십육 강. 네. 장시웨이, 토웨이.
중국이죠.
네, 중국 가볍게 팔 강 갑니다.
중국. 그렇죠. 그 다음에 다음 박스.
와타나베 히가시노.
그렇죠. 삼 번 시드.
네. 그리고 자, 고성현, 엄혜원 대 잉글랜드.
고성현, 엄혜원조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 회전이 좀 고전을 할 것 같아요.
네. 어, 영국.
영국. 예.
네.
사 번 시드죠.
예.
황동핑. 예.
황동핑.
밑에 박스는 이제 우리 또 서승재, 최유정이죠.
서승재, 최유정 올라가야죠. 예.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박스는 역시나 삽살이.
예. 장시웨이랑
중국이죠.
예.
쟁스이. 프랑스하고 일본.
예.
예, 와타나베하고 히가시노가 올라가겠죠.
예. 그쵸.
다음 박스.
앨리스 이 친구가 좀 괜찮게 하는 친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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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르쿠스 앨리스.
이 친구가 올림픽 메달 딴 것 같은데.
음.
그 밑에 박스는 아, 우리 서승재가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위에 박스가 이제 중국과 일본인데 어쨌든 자기 집에서 하면 오십 퍼센트 먹고 가니까 예.
네. 아, 네.
결승은 일본 선수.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이었죠. 어, 영국이 사 강인가요?
영국입니다. 예, 영국이 사 강입니다.
제가 어, 그러면 서승재 최효종 결승 가죠.
네. 아, 그러면 결승전은 서승재 최효종 우승이다.
우승하죠.
아, 그쵸. 아, 혼복도 우승해야 돼요. 네.
이렇게 가면은 네 개 우승이네요.
그럼 근데 서
서승재 강민혁은 남자 복식에서 팔 강 가면 인도네시아에 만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게 그 오늘 경기도 아깝게 이제 세 번째 게임까지 가서 졌는데 이게 상당히 그 화력이 좋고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인데 그걸 우리 선수들이 잘 이용하는, 그러니까 길목만 잘 지키고 있으면 저는
오, 아, 네트에 막혔습니다. 강민혁의 드라이브 네트 막히면서 인도네시아가 예, 이번 코리아 오픈 남자 복식 결승으로 진출합니다.
제가 해설을 해서 올려놨어야 되는데
야, 그죠? <laughs> 그죠?
그 빅포 얘기하려고 했는데, 예, 빅포 재팬 오픈에서도 여자 단식의 빅포는
저희는 해주시면 너무 좋죠.
아, 아.
계속 유지될 것 같습니다.
어, 여자 복식 빅포 한번 뽑아보시죠.
식의 빅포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천칭천 자이판은 무조건 가야 되고. 예.
어,
정리 장수 시안이 오히려 더 내년에는 정리 장수 시안조에 조금 발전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저는 어, 예.
보험 들지 마시고.
이번 올림픽은 킹콩에 한번 다시 도전해서 할 것 같다.
음.
지난번 아쉬움을 이번에 탈 것 같다.
아, 금메달.
예. 빅포까지 일단 최소 또 사 강까지는 갈 것 같다. 예.
그럼 지금 여자 복식
중국 둘에 킹콩 나왔습니다. 예.
킹콩 그리고 한 자리.
백하나 이소희냐, 정나은 김혜정.
그 부분은 Wonderplay 많이 봐주세요. 예.
<laughs>
많이 봐주면서 뭐 댓글 좀 뭐.
자, 그러면 남자 복식 빅포 한번.
남자 복식이 가장 어렵죠. 아르디안토, 파자르는 가죠. 중국의 그렇죠.
왕창.
인도, 네, 세티 그렇죠. 그리고 한 자리는 Choisolgyu 김원호냐, 서승재 강민혁이냐.
자, 한, 한 자리 남았습니다.
그거는 제가 Wonderplay 많이 봐주세요.
한국 안 나온대요.
예.
<laughs> 저는 그러면 서승재 강민혁 가고 세티아원이랑 아산을 가겠습니다. 예.
어.
제가 중계하면서 느꼈던 건 인도네시아 남자 복식은 진짜 좀 얘네는 다르다. 뭔가 마지막 불꽃이 있다 뭐 생각이 들 것 같고, 예, 느낌으로 저는 네, 과감하게 던지겠습니다.
음.
혹시 배드민턴은
피지컬인가요, 기술인가요?
기술이죠.
배드민턴은 노력인가 재능인가?
네.
노력 몇? 재능 몇?
이게 여자 복식 같은 경우에는요, 노력. 다른 종목들은 다 재능.
음.
네. 근데 지금 랠리 포인트가 되니까 이 기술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거든요. 이 재능 있는 친구들, 손목 기능 좋은 친구들이 잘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인 거예요. 처음에 어떤 재능 좋고 기능 좋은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두각을 나타내면서 슈퍼시리즈에서 계속, 조-, 계속 좋은 성적을 내기 때문에 계속 상위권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아주 좋은 방송, 네. 아주 좋은 유튜브였습니다. 아.
늘 옆에 있겠습니다.
네.
예.
I'll be back.
뭐 다양한, 예, 배드민턴을 즐길 수 있는 프로들이 있었고, 예, 뭐 다양한 분들이 나와서 했는데 원더플레이에서 이런 레전드 분들과 함께 정말 원더한 플레이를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곧 다가올 예정이니까 여러분 레전드 배드민턴 선수들 많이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이 원더플레이 꼭 그 플레이를 볼 날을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